벌써 여기 지금 일 층이 전멸, 지금 전멸입니다. 전멸. 여전히 그 상가의 가치는 가지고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이 받으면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정말 본인이 뭔가를 하실 분들이 낙찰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인생을 맘껏 누려봐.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그래서 오늘은 하남에 제가 상가를 또 하나 이제 보여드리려고 여기를 왔는데, 예전에 한번 제가 하남의 상가를 한번 보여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텅텅 비어가지고 엄청 많은 분들이 댓글도 많이 다시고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그런 곳이었어요. 비슷한 곳에 건물이 일 층이 상가가 하나 나왔길래 여러분들한테 저렴한 금액에 또 나왔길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미사에 오면은 약간 이제 하남 쪽은 쾌적한 느낌은 좀 있긴 해요. 깨끗하고. 여기가 또 이제 스타필드도 있어서 젊은 사람들이 이 하남 쪽에 엄청 유입이 좀 많이 되잖아요. 엄청나게 큰 빌딩들이 많이 있어요. 벌써 여기 지금 일 층이 전멸, 지금 전멸입니다. 전멸. <laughs> 어떡해. 여기도 다 비어 있어. 웬일이야. 어, 지금도 그러구나. 그리고 또 여기가 신도시다 보니까 상가가 또 너무 많잖아요. 그 아파트는 또 아파트 상가가 저기 따로 있어서 수요에 비해서는 공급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주변에 이렇게 너무 많아도 다 이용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되어 있기도 하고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죠. 간판도 예쁘게 걸 수 있고 이 아파트 내에 있는 상가긴 한데도 다른 곳에 와 있는 느낌의 풍경이 그렇게 느껴져요. 이런 데도 봐봐요. 자기 창문이 있어가지고 저, 저렇게 간판을 저 창문에만 딱딱 할 수 있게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죠. 근데 이천십구 년에 지어가지고 그냥 <laughs> 바로 코로나라는 아주 그냥 직격탄을 맞아서 폭탄이죠, 폭탄. 진짜 맞아. 그래서 조금 그때 굉장히 힘들었던 아파트라서 제가 오늘 와본 건데요. 여기 안에도 지금 굉장히 잘 돼 있죠. 근데 그때보다는 많이 들어왔네요, 상가들이. 그때는 진짜 상가들이 별로 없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일 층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층도 많이 찬 것 같아요. 여기를 오니까 좀 사람들이 많이 걸어 다니시네요. 지금도 이제 비어있는 데들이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찼다. 코로나 때보다는. 예, 많이 찼네요. 근데 명동은 완전히 코로나 이전으로 다시 돌아가긴 했는데 여기는 경기도라서 신도시라, 그죠? 그렇게까지는 힘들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근데 일 층은 이렇게 차 있는데 이 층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 층은 지금 일 층도 이렇게 비어있는 데가 많으니까 이 층은 더 비어있는 데가 많겠지, 당연히. <laughs> 내가 그때 경매가 나왔던 게 이 층이었었거든. 지금도 보면은 막 거의 회복이 안 돼 있는 것 같긴 해도 어쨌든 그때보다는 많이 찬 느낌은 드네. 여기 시설들이 참 잘 돼 있더라고. 아깝더라고. 이런 시설 자체가 음, 너무 아깝고, 그때 거의 일 층은 거의 다 열한 다섯 평, 열네 평 이런 것들이 다 십억이 넘고, 그리고 이 층 같은 데는 한 칠, 팔억씩 분양가가 그랬었대. 근데 그런 게 세상에 그때 일억대에 나왔었거든, 코로나 때. 여전히 그 상가의 가치는 가지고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이 받으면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이쪽도 보니까 좀 많이 썰렁하다, 그치? 음?
여기는 지금 보시면 완전 차가 다니는 도로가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데, 앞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제 오피스 건물이 있고 아파트 상가지만 이렇게 바깥으로 노출돼 있는 거예요. 안에 아니고. 지금 근데 문제는 이렇게 도로변에 노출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다 비어 있어요. 여기서 지금 딱 보면 저쪽에 아무래도 사람들이 조금 많이 지나다니죠. 지금 요 가운데 길 지금 그 라인으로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이 거리에 나홀로 서 있어 지금. <laughs> 동탄이나 이런 신도시도 다 마찬가지고, 신도시는 다 이런 상가들이 다 폭, 폭탄 폭탄. 왜냐하면 다 구십 퍼센트 대출을 해주니까 문제인 거야. 바로 이거거든요. 카페 마리스라고 애견 카페였어요. 애견 카페. 근데 지금 보면은 안에 집기류나 이런 것들을 다 그대로 둔 상태에서 지금 문을 닫았거든요. 지금 안에를 한번 보여드리면 정말 작아. 전면이 넓은 거에 비해서는 안에는 정말 작아. 보통 우리가 열 평이면 꽤 넓어야 되거든요. 직사각형으로 길이가 길어서 열 평이다 보니까 안에가 좁은 거야.
전면 넓은 것도 진짜 엄청난 장점이긴 한데.
어, 근데 그치, 열 평짜리 가게가 앞에는 지금 삼십 평짜리 전면이야. 그래서 이 가게의 장점은 그게 좀 장점이네, 내가 볼 때. 근데 안에가 너무 좁다. 내가 볼 때 여기는 이제 무인 시스템으로 뭔가를 하거나 이래야 되는데, 무인 시스템은 냉장이나 이런 냉장고 같은 것들이 들어가면 여기는 조금 협소한 느낌이 들기는 하겠다. 아, 저쪽 깊숙하네. 조금 깊숙해요. 어, 아, 여기는 길게 이렇게 생겼구나. 어, 안쪽으로 길어서 여기는 전면이 요거밖에 안 돼. 그러니까 저거는 전면이 넓은 게 큰 장점이네. 아, 여기는 조금 넓다. 이거는 한 열여섯 평? 어, 열여섯 평, 열다섯 평은 충분히 되는 그런 곳인데, 근데 이렇게 사람이 많이 안 다녀가지고 그게 조금 그러네. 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제가 물건을 좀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 여기는 하남시 망월동의 미사강변 호반 써밋 아파트 상가입니다. 근린시설로 되어 있고요. 일 층인데 지금 애견 카페를 하던 곳이 나온 거잖아요. 토지 평수가 이제 네 평이 조금 안 되는 평수고요. 건물의 전용 평수는 열 평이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안에가 조금 한쪽이 좀 깊숙하게 있네요. 그래서 육억 육천오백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이 층에 있는 거를 소개를 해드렸을 때는 이 층은 아무래도 좀 제한적이잖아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업종도 제한적이고. 근데 일 층이라서 굉장히 좋잖아요. 근데 그때 그게 어, 이 층에 그때 제가 소개해드렸던 물건이 일억 후반대에 낙찰이 됐었어요. 그렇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 삼억 되면 일 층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무도 높이 쓰지 않고 이 금액대도 한다 그러면 나쁘지는 않은. 왜냐하면 처음에 이거 분양 받으셨던 분들은 이게 평수가 작아도 무조건 칠, 팔억이었을 거라고요, 기본적으로. 근데 지금 절반값이 안 되는 가격에 필요하신 분들은 매입을 하실 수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었던 지역이기 때문에 한 번 또 다시 코로나가 끝난 다음에 어떻게 변했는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여기를 선택을 해서 왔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 나쁘지 않죠? 전면이 넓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간판을 딱 걸어서 내 가게에 간판 딱 걸고 장사하시고 싶은 분들한테는 기본적으로 팔십 퍼센트가 되니까.
월세를 내는 부담이 줄어들 수는 있죠. 근데 이거를 투자용으로 생각을 한다 그러면 사실 월세가 나갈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값을 받기가 어려운 게 옆에 옆에가 다 비어 있어가지고 월세가 나가기 어려운 그런 조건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물건을 소개해 드릴 때는 위치가 나쁘지 않지만 정말 본인이 뭔가를 하실 분들이 낙찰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월세 수익을 만들자 어렵습니다. <laughs> 쉽지 않아요. 일 층에 전면에 있는 가게를 보여드린 거는 이 번 물건입니다. 이 번 물건. 자, 그래서 주인이 아마 사용을 하셨다가 말았던 것 같고, 여기가 원래 이천십구 년에 칠억 팔천에 매매를 받은 거죠. 분양을 그때 다 한 거죠. 지금 상태는 절반 가격도 안 되는 금액에 지금 떨어져 있는 거죠. 미사역이 한 도보로 오 분 거리예요. 그 다음에 조정경기장, 하남의 종합운동장, 미사호수공원 주변에 이렇게 대규모의 아파트가 이렇게 같이 있어서 주변에는 좋은 것 같아요. 비슷한 평수에 일 층에 이제 가게들이 월세가 이천에 백육십만 원. 예전보다 월세가 많이 떨어졌네요.
이 오피스텔이 지금 지어지고 있잖아요. 거기도 밑에가 근데 상가가 들어오겠지?
아유, 당연하지. 여기가 이 차선 도로라서 되게 가까워서 길만 쏠랑 건너오면 될 것 같지만 어려워. 왜 그러냐면 길 건너기 전에도 여기도 지금 전부 다 상가가 있기 때문에 굳이 길 건너와서 여기를 이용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주변 인프라나 이런 것들은 일단 너무 깨끗하고 좋잖아요. 그죠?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그 예전보다 이 층이 좀 차긴 했네. 아니다, 안 찼어. <laughs> 아, 막 마음이 어, 안 찼어, 안 찼어. 그래도 한두 개는 더 늘어난 것 같긴 해요. 근데 이 층도 보시면 햇빛이 잘 들어와서 이런 창 이런 데가 너무 예쁘지? 이렇게, 이렇게 간판을 여기다가 이렇게 걸 수 있는 거야. 근데 정말 내가 꼭 가게를 해야 될 뿐이다, 이런 상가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제가 오늘 보여드릴 물건에 지금 보시면 주차장이에요. 웬만한 아파트 주차장만큼은 굉장히 크죠. 들어가는 출입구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오, 주차장 엄청 잘 돼 있다. 그래서 빈자리도 좀 많고 여유도 좀 있어요. 왜냐하면 상가가 활성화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아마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 복마마는 이렇게 미사에 와서 여러분들께 예전과 지금을 조금 비교해드리면서 오늘 좀 여러분들과 좀 봤습니다. 자, 이렇게 따뜻한 봄날에 복마마와 함께 새롭게 어, 이 새봄에 신학기잖아요. 애들 다 신입생이잖아. 자, 우리도 복마마와 신입생 어때요? 자, 신입생, 오, 좋다. 자, 복마마의 월세부자 신입생들 다 여기 모여라. <laughs> 함께 공부해요. 안녕.
하룻강아지 <laughs> 법무서운지 모른다고 이 나라 대한민국의 모든 경매 물건이 내 손 안에 있다 싶을 정도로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 전에는 어렴풋이 그렇게 희미하게 보였다 그러면 지금은 좀 이렇게 이제 선이 드러나고 뭐든 할 수 있겠다라는 거, 여유를 갖고 노후에 좀 편안하게 살고 싶어서 인지도 있는 데를 이렇게 몇 군데 다니는데 결국 여기가 낫더라고요. <laughs> <laughs> 친구도 또 같이 한다 그래갖고 마음 편안하게 어, 결정했어요. 대표님이 권리 분석할 때 찝어서 이렇게 해주는 게 그게 좋더라고요. 기본을 알려주시는 게. 책으로 배우면 잘 아는 것 같지만 막상 궁금한 점이 있어. 그럼 그럴 때는 누구한테 어디 가서 물어봐야 될지 되게 좀 막막했거든요. 내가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볼 수 있고, 실질적으로 낙찰을 받았는데 뭐 명도를 했는데 막 이런 얘기를 해주실 땐 정말 이렇게 피부에 이제 진짜 소름 돋게, 아 그랬구나, 그런 일도 있구나, 이게 정말 좋더라고요. 조금 두려웠던 게 이게 단어들이 솔직히 어려워요. 그런 얘기를 이렇게 쉽게 풀이해 주시니까 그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모르는 게 다 면죄부가 되지는 않거든요. 정말 우리 학교 다닐 때 부동산에 대해서 하나도 안 가르쳐 주잖아요. 어, 배우고 나니까 어, 진작 좀 알았으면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마음이 정말 한 일 퍼센트라도 있다? 십 퍼센트라도 있다 그러면 용기 내서 하시는 게 본인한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주위 사람들한테도 어, 천사가 돼요. 이런 거 얘기하면. 어, 내가 어떠어떠한 일이 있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럴 때 전문가밖에 못 찾잖아요. 우리 근데 주위에 누가 전문가가 있겠어요. 자신이 없어도요. 한번 뛰어들어 보세요. 저도 이제 뛰어들 거거든요. <laughs> 열심히 한번 또 달려가 봐야죠.